자, 우리 오른손의 변화, 오른손의 변화. 이 오른손 일자손이죠. 자, 이게 뭐냐면요. 어깨걸이 하시면 다 할 수 있어. 개나 소나. 이 어깨걸이만 할 줄 아시는 분이요. 이 어깨걸이만 할 줄 아시는 분, 이거는 대한민국 학원 가면은 3일 안에 이거 배우거든? 그죠? 기본이잖아. 근데 요거만 할 줄 아시는 분은 이제 요 손을 잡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걸이를 요 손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목을 마세요. 그래서 어깨걸이를 빌려주고 이렇게 돌아주고. 두 번째 요 손을 목을 말아. 그래서 여기서 바로 때리지 말고 약간 모시는 스텝. 요거 안세진이 9번 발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살짝 들어서 여기 쓰고, 다시 또 가운데 들어와서 요번에는 낚시. 이런 식으로 낚시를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팔짝 뛰기. 그래서 팔짝 뛰고 보내는 사박자로. 사박자로. 그래서 여기서 요번에는 백 스텝. 안세진이 기초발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백 스텝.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서 아까는 일자 낚시, 이거는 가로질르는 낚시. 여자를 내 등 뒤로 낚시 땡기듯이, 낚시해본 형님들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목을 말아가지고 여성이 지나가면 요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펌프질. 한 번. 펌프질은 한 번, 두 번, 세 번이 좋아요. 그래서 이 손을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내려서 받아봐가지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는데 멋있게 하고 싶으면 놓고 보지 말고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요거는 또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빨리 할게요. 자, 앞에 생각하고 굉장히 여자를 한 번도 안 돌리는 기술이에요. 들어주고 여자를 안 돌리는 거예요. 여자를 아마 도는 거 한번 찾아보셔봐요. 어디서 여자가 도나 안 도나. 안 돌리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안 돌죠. 이거 걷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가운데 들어와서 이번에는 낚시. 안 돌잖아. 그냥 걷기만 하죠. 그래서 보내주고 이번에는 팔짝 뛰고 한번 도는 거 찾아보세요. 되게 그분은 실력 있는 분이야. 도는지 안 도는지 구분하시고. 그래서 보내서 백 스텝 안 돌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건너가는 낚시. 뒤에서 보시면 낚싯줄을 당기듯이 릴낚시 한번. 이번에는 밑으로 손 바꿔서. 그래서 여기다 소리를 빨리 집어넣어서 이번에는 이제 또 모시기 이렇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돌았죠? 안 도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그만 돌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안세진이 5번 발로 딱 받아 이번에 여기서 틀어주기. 지금 계속 여자를 안 돌리는 거예요.
예, 이제 이거 지금 히든 카드인데 이렇게 지금 손을 봐야 돼. 발은 똑같은데 이렇게 깍지를 꼈잖아. 안 보이시죠? 이 깍지를 끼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깊어요. 남녀가, 예, 그 사실 이거 하는 이유는 요게 메인이야. 이거는 콤이에요. 이 틀어주기는 왜 여기서 했냐? 여성하고 남녀가 이렇게 손깍지를 꼈다는 거는, 예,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틀어주기 하다가 요번에는 마주보고 이렇게 보름달 한번 줘요. 보름달. 이렇게. 이게 뭐 서로 무용이니까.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윈도우 브러쉬. 운전하시다 보면 이렇게 나란히 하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이 한 번도 안 도는. 어때요? 여성 입장에서.
편했어요.
편했죠? 그래서 어때요? 나한테 문자 갔어. 이 선생님 목소리가 안 들린대.
아,
<laughs> 뻥이고. <laughs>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우리 이 선생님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예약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